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I.UNBOXING.U의 썽입니다. 오늘은 2015년 삼성전자 상반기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S6 Edge 그린 에메랄드 64기가 모델을 가져왔는데요. 2016년 8월 1일부터 LTE 데이터 선택 32.8 요금제 기준으로 24개월 약정 및 부가세 포함하여 KT는 40만 500원, SK는 46만 6천원, LG는 현재 판매 중단되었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뻔하지만 본체, 고속 충전이 가능한 충전기와 케이블, 이어폰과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두 달 동안 사용한 후기를 디스플레이, 성능, 디자인, 삼성페이를 위주로 이야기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생김새부터 확인하고 가시죠. 갤럭시 S6 엣지는 전면에 2560 곱하기 1440의 5.1인치 QHD 디스플레이와 상단에 리시버와 카메라가 있으며 하단에는 홈 버튼과 메뉴, 백키가 있습니다. 양 옆에는 볼륨키와 전원키가 차지하여 있고요. 하단에는 이어폰 잭, 충전 잭, 그리고 스피커가 차지했습니다. 상단에는 IR LED 센서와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먼저 디스플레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5.1인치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 예전 아몰레드 같지 않은 우수함을 보여주고 있어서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또한 엣지 디스플레이가 3D 효과, 즉 영상에 몰입감을 준다는 면에서 칭찬하고 싶습니다. 다만 엣지 화면 전체를 보호하고 싶다면 PET 소재나 우레탄 소재의 필름을 구매하여 붙이셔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거나 케이스를 착용 시 들뜨는 현상이 나타나며 엣지 시작점 부분에서 빛반사가 일어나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거슬린 것 같습니다. 이왕 언급한 김에 엣지 패널도 언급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엣지에 비해서 곡률이 줄어듦과 함께 기능도 대폭 줄었는데요. 핸드폰이 뒤집어져 있을 때 알려주는 엣지 라이팅, Always on 디스플레이처럼 하루에 최대 12시간 사용이 가능한 야간 시계, 간단하게 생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엣지 패널, 잠금화면 상태에서 쓱쓱 하면 정보를 보여주는 노티 여부가 있는데요. 노티 여부 확인 중에 홈 버튼을 누르면 잠금 해제가 되는 황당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엣지 패널 안에 평소 자주 연락하는 사람들을 즐겨찾기로 설정해 빠르게 연락할 수 있는 피플 엣지 기능이 있습니다. 사실 잠금 해제 풀고 전화화면에서 통화 버튼을 누르나 피플 엣지에서 통화 버튼을 누르나 거치는 과정과 시간이 똑같아서 참으로 쓸데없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디자인입니다. 앞 뒷면에 글라스와 사이드에는 메탈을 사용하여 나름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한 삼성의 노력이 보입니다. 특히 글래스에 형광 필름을 붙여서 빛을 받을 때마다 색이 바뀌어서 예쁘긴 합니다만 이게 2016년 7월 제조인데도 불구하고 앞 색상과 뒷색상이 다른 QC 문제가 여전히 있어서 상당히 거슬립니다. 심지어 뒷면은 갤럭시 S6의 블루토파즈 색상과 비슷한 형상을 나타내서 좀 없지 않아 당황스럽습니다. 예상 외로 그립감이 좋을 줄 알았으나 잡았을 때 손가락 두 개를 넣고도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내어 상당히 불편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먼저 카메라를 이야기하자면 1600만 화소의 f1.9 조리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게 직접 제가 S6 엣지로 찍은 사진들인데 막 찍어도 품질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 있으며 프로 모드에서 DSLR과 같은 조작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무거운 카메라 대신 핸드폰만 들고 다녀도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정도로 휴대성과 기능성 모두 우수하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배터리는 약 2시간 30분 동안 플레이하였을 때 50%의 소모량을 보여주고 있으며 완충 상태에서 초절정 모드 실행 시 최대 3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낮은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페이입니다. 두 달 동안 사용하면서 가장 유용하게 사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삼성페이란 스마트폰을 이용해 신용카드를 대체하여 결제할 수 있는 핀테크 결제 솔루션입니다. 잠금 화면 혹은 홈 화면에서 위로 쓱 올려서 지문인식을 인증해 주시고 점원에게 핸드폰을 건네주시면 결제 완료! 깜빡하고 지갑을 두고 왔을 때나 임시적으로 카드를 분실했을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S6 엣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작년 플래그십이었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훌륭한 기기지만 발열이나 최적화에서 약간 부족한 면을 보여주고 있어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이 남는 기기입니다. 지금까지 I.UNBOXING.U의 썽이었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